어 나온다 단편에니 비 하늘 바다 별와어 소름돋아 시알 꽃새 희망 사랑 이 아름다운 단어들은 내가 맨 처음 상상한 세계였어.

아 노래 뭐냐아눈금의후예들 어릴 때는 모습이 나오네. 있을수 없는 미래가 왜이 마음이 아프냐. in a. 얘들아 정말 이런 미래가 있다면 좋을 텐데 왜이 결말을 이 결말을 얻을 수 없는 걸까 우리는 다시 찾아보려 해봐도 어떤 페이지도 나오지 않는 걸까 왜? 어디 있는 거야? 그치, 어디 있는 거야? 키레네 아, 별자리가 되는나 이렇게 해서. 아. 역할 게임 우린 최고의 파트너다 진짜